자, 15번 보겠습니다. 자, 15번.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은, 자, AB가 12, 자, 이거 15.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 A, B, C, D에서 꼭지점 C가, 자, 여기 접었죠? 자, 여기 접어가지고 C가 일로 올렸네요. 자, 그 다음에 네저번. 자, A, B, E 안에 있는 원의 넓이를 구하라. 자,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저기 뭐야, 뭘 알아야 되나요? 네? 그쵸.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파이 r 제곱이잖아요. 파이 r 제곱. 그러니까 뭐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반지름을 알아야 되죠. 반지름. 자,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일단은 얘의 저기 뭐냐, 반지름을 구해야죠. 얘의 반지름. 자, 얘의 반지름. 그러니까 여기 어쨌든 반지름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 반지름이 뭘로 놓을까요? R로 놓을까요? R? 자, R. 자, 여기도 반지름이 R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원의 중심에서 접선에 내리는 거는 수직이 되죠, 수직. 자, 뭐라고요? 원의 중심에서 접선에 내리는 각은 수직. 원의 중심에서 접선에 내리는 각은 수직. 자, 여기는 직사각형이니까 90도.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90도겠죠. 그럼 다 똑같으니까 길이도 똑같고 평행이고, 자, 각도 똑같으니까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 그러니까 어이구, 여기가 R, 자, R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라고 넣을 수 있을까요? 전체가 12인데 R을 빼면은 여기는 12 빼기 R로 놓을 수 있겠죠. 여기. 자, 여기는 12 빼기 R로 놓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또 똑같죠? 여기랑, 자, 여기랑 여기랑 똑같으니까 여기도 자, 12 빼기 R로 놓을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15를 접었으니까, 자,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이 파란색, 이 파란색에 여기가 전체가 15겠네요. 15. 그쵸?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는 A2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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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거 직각, 이거 15, 12니까, 자, A2, 자, 여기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3대 4 대 5니까 얼마냐? 9네요. 9. 자, 여기가 9 이렇게 나오네. 피타고라스 승리면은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여기가 9니까 여기가 R이라고 그랬으니까는 여기는 뭐라고 넣을까요? 여기는 자, 여기는 9 빼기 R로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9 빼기 R. 자, 얘랑 또 얘랑 똑같죠? 그렇죠? 자, 얘도 자, 9 빼기 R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15니까 12 빼기 R이랑 9 빼기 R이랑 더한 게 15 나오겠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돼요? 12 빼기 R에다가 9 빼기 R을 더한 게 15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21 마이너스 2R은 자, 15 이렇게 나오고, 요게 1로 이항하고, 자, 요게 1로 이항하면은 6은 2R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R은 얼마일까요? 3 되겠네요. 3. 자, 그러니까 반지름이 3이니까 넓이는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는 9 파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정답은 여기 있네요. 1번. 자, 중학교 때 많이 나오는 문제죠? 중학교 때. 자, 한번 복습해 보시고, 자.